와, 용카다, 용카!
우리 부쿠키 치킨 먹어야 돼!
그 후에는 괜찮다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요리가 오늘 계속 나올 예정이에요. 요리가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모셨습니다. 미취의 마지막 남은 양심, 북에서 오신 북부대공 북쿠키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하얀 북에서 왔습니다.
하얀.
새하얀 눈. <laughs> 제대로 하고 가야 돼요.
오늘 요 지금 이 재료들, 밀가루가 원래 들어갔던 재료들입니다. 밀가루 글루텐을 못 드신다고 들었어요. 다른 전분은 드셔보셨어요?
네, 다른 전분들은 먹어봤죠.
그래서 여러분 준비했습니다. 쌀 전분, 타피오카 전분, 이 두 개를 합하면 의외로 만두가 됩니다.
오, 오, 네. 만두요?
만두의 질감이 나옵니다.
대박.
제가 일하던 호텔에서 그때 배웠던 거 몇 년 전이야 벌써.
어?
거의 10년 전에 배웠던 거. 오!
제가 딱 10년 전부터 밀가루를 못 먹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오늘 만두가 많잖아요? 남는 거 싸드릴 거예요.
대박.
예, 진짜 맛있으시면 그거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키키키키.
어떤 거요?
말라콩떡.
나는 말랑콩떡.
라이브로요? 이렇게 당당하게 요청한다고요?
에. 얼마나 많은 리액션을 지금 할지 지금.
리액션 많이 시켜주세요. 저도 많이 보고 싶어요, 여러분.
<laughs>
<laughs>
대충 북부대공을 위한 탕후루.
저는 지금 직관하고 있어요. <laughs> 한 10번 정도 하면 이제 덜 부끄럽지 않을까요?
10번이요?
아니에요? 더 해야 돼요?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어요. 오길 잘했어요. 아직 음식도 안 먹었는데. <laughs>
제 걸 보고 재밌어 하시다니.
남의 불행을 즐거워합니다. <laughs> 칼을 갈면서 그렇게.
시작해야죠. 아이고, 평소에 못 드시던 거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쿠키우스 두돈반스카야 칼라시니코프 대고.
<laughs> 두 돈 반이라고요?
진짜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저 두 돈반이 그 K 모시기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K511이요?
현역을 갔다 오신 거예요?
아야, 아무도 안 믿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차라리 그걸로 밀고 와세요. 대공이라. 어?
<laughs>
맛소금에.
멀리서 오셨는데 환영 공연 가시죠.
와우. 잘하시네요. 엣지 있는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해주세요. <laughs>
이제 두 번째 소고기 많이 드신다고 했으니 두 개를.
하나여도 충분하지 않을까요? 아닌가?
아니요. 나는 그리 보낼 수 없다.
와우. 저희 시청자들이 여기 나오는 거 되게 기대했어요. 어떤 요리를 해주실까 되게 궁금해하더라고요.
근데 메뉴가 만두.
또 제가 만두 좋아한다고 얘기해놨어가지고.
<laughs> 우리가 얘기한 게 있었어요. 진짜 만두 1000입 먹으면 눈물 흘릴 수도 있다고.
아예 못 먹었던 거면 모르겠는데 맛을 아니까.
그러니까 먹어봤으니까 그게 문제인 거예요. 고기류에는 배추가 들어간 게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오, 왜 기가 막히게 되나요?
이 배추가 들어가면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야채 단맛들이 이거를 좀 잘 잡아주죠.
맛있겠다. 제가 맛있는 소리 들으면 입에서 침이 <laughs> 나와가지고.
지금 표정만 봐도 얼마나 기대하시고 있는지 알아요. 짜장면을 기다리는 어린아이 같은 지금 눈빛을 하고 계시거든요.
요리 잘하시는 분 보면 신기해요. 제가 요리를 하나도 못해가지고.
아, 근데 저는 항상 그런 분들한테 이 얘기를 해요.
네.
지금 열심히 벌어서 요리 잘하는 남자를 만나라.
네. 아.
아니면 요리 잘하시는 분을 고용을 해라.
네.
돈 버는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laughs> 아, 열심히 벌어야겠다.
소고기 할 때는 계란을 너무 많이 넣거든요. 수분을 잡아주고 접착제 역할도 해주고 기름 역할도 해주고, 얘를 넣었을 때는 얘를 돌려주면서 무슨 반죽 물처럼 되거든요.
아. 기름도 역할도. 오.
배추가 들어가고 얘가 열이 가해지면 굳어요, 그대로. 그래서 원래 만두는요, 손이 더럽게 많이 가는 음식이에요. 지금 보시면 뭔가 확실히 수분감이 많았죠.
네, 네.
이게 중요한 겁니다. 따로 맛소금에 좀 절여놨거든요. 수분을 빼서 넣어서 합치는 그런 느낌으로 부쿠키님의 감동을 위해서.
와우.
여러분 이거 375 어만두 할 겁니다. 어만두. 원래 어만두는 여러분 대부분 375 많이 합니다. 담백한 맛이 있어서 해외 나가시면 근데 이것저것 먹을 게 많으실 것 같은데 해외는 되게 잘 돼 있잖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최근에 해외에 나갔다 와가지고 프랑스랑 스페인.
해외는 어디 갔다 왔대? 그냥 고향 갔다 오신, 아 이거나 고향이 아니구나. 옆 동네 갔다 오신 거잖아요.
네, 옆 동네. <laughs>
오늘이 저기 해외 오신 거 아니에요? 사실 그렇죠. 맞잖아.
맞지, 맞지.
오늘 우리 IP 지켜. <laughs> 얘는 그렇게 많이 다질 필요 없어요. 이거 레몬 주스 같은 거 조금 넣어서 산미로 혹시나 있을 수 있는 비린내를 좀 잡아주면 좋아요. 샐러리.
오, 샐러리도 비린내 잡아주는 줄 몰랐어요.
저는 제 별명이 비린내 아저씨예요.
에?
비린내 나면 이제 이러면서 극혐하는 그게 있기 때문에 냉장고에 넣어놓고 약간 숙성.
예, 예. 아.
아니지. 내가 성공한 거지. 대공님을 모셨잖아. 지금 봐봐. 대공, 영물, 여신, 어?
나 이런 거에 못 참아. 어떡해. <laughs> 제가 칭찬에 내성이 전혀 없어가지고 괜히 알려준 것 같은데.
장사를 그래도 좀 오래 했거든요. 올려치기 잘합니다.
아, 살려줘. <laughs> 얌전히 있을게요.
조심하십시오. 크림이 좋아요? 아니면 칠리가 좋아요?
칠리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우탕수 그거 해드릴 거예요.
오, 저 너무 신기해요. 요리를 잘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 게 신기해요.
요리를 해봤어야 알지.
그러니까 큰일 났다.
대공이잖아. 아,
올려치기 시작이다. 살려줘.
오늘 튀김 요리 콤보다 진짜.
제 인생에 튀김이 없는 지 10년.
저희가 지금 토크하면서 준비만 좀 먼저 되면 나머지는 금방이에요. 저 요리 하나 나오는데 5분 안 걸려요.
오. 아, 그래요?
예. 실제로 이제 칼질은 끝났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지금 깨달은 게 있어요. 이제 반죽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전분 반죽은 일반 물로 못해요. 익반죽을 해야 됩니다. 제 손을 조져야 된다는 뜻이죠.
아하. 안 그래도 손이 많이 가는 만두인데 더 많이 가는군요.
네. 그렇지.
와우.
쌀은 밀가루에 약간 그 질감을 내고 타피오카는 쫀득함을 내요. 쌀만 하면 쫀득함이 잘 안 납니다. 내가 어떤 식감을 내냐가 이제 소금을 물에 좀 풀어서.
오, 대박. 안 뜨거우세요?
뜨겁죠?
<laughs> 너무 당연한 거 물어봤나?
굉장히 뜨겁습니다.
설사장인데요.
그렇죠. 비슷합니다. 익반죽 많이 하잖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피부가 벗겨져요.
<gasps> 이렇게 약간 까지는 그 정도의 반죽을 지금 하고 계시는 거예요?
습진이 생겨요. 에. 그렇죠, 그렇죠.
와우. 와, 여러분 이렇게 만두 하나가 손이 이렇게 많이 갑니다.
우와. 오, 아직도 막 김이. 와우.
간이 다 돼 있는 이제 새우부터 해서
오.
밀어주고 당기면서 밀어주고 이런 형태가 나옵니다.
오. 와, 이쁘다.
그거 알아요? 저 요리 시작하고 이 정도까지 요리 이렇게 길게 했던 적이 거의 없어요.
그만큼 손이 많이 가는 요리라는 거죠?
그만큼 정성을 쏟고 있다. 내가 쿠키님에 대한 애정이 이 정도다.
응. 맞아, 맞아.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중국식 소스 만들어줄게요.
어, 어, 어.
간장 조금 넣고, 얘는 흑식초. 원래 백식초 넣어야 되는데 백식초 말고 약간 사과식초, 약간 매콤한 고추기름. 마라탕 안 먹죠?
마라탕 먹어요.
마유대 참기름.
마유 정도 먹어요. 마라.
마한 그 맛이 나서 후추. 두 번째 이제 새우만두부터.
두두. 우와. 와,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뜨겁겠죠?
원래 뜨거울 때 반 딱 깨물어 먹는 거 알죠?
10년 만에 먹어서 몰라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앞니로 반.
오, 너무 맛있다. 와, 새우 완전 탱글탱글해. 맛있다. <laughs> 이야, 여기 제대로인데.
디너쇼 시작이군요.
그러니까 큰일 났다.
공연이 이렇게 중간에 멈추나요?
요이드 밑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이야, 디너쇼. <laughs> 아, 음식 보여드려야 되는데.
잠깐! 음식 보여줘야 돼.
다 봤지?
메인이다, 메인.
공연 재개할게요.
Let's go, let's go. <laughs> 우후! 진귀한 음식에 진귀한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아,
용형의 디너쇼.
나 요리해야 돼. 치킨 겸 깐풍기.
깐풍기 전에 앙카 한번 어떠세요? <laughs> 용형님이 리액션이 좋으시네. 와, 용카다, 용카! 나도 같이 흔들어드리는.
우리 부쿠키 치킨 먹어야 돼.
그 후에는 괜찮다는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요리가 오늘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요리가 계속 나올 예정입니다, 여러분.
<laughs> 와, 치킨도 10년 만이야.
약간 치킨보다는 강정 느낌이 좀 더 강하긴 한데 닭튀김은 치킨이지. 옆에 애니메이션이요. 애니메이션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허. 게스트 사람입니다, 여러분.
휴먼입니다. 봐봐요. 메롱도 되고. <laughs>
100% 감자 전분이랑 계란만 들어갔기 때문에 절대 배가 아플 이유가 없습니다.
예.
오랜만에 먹는 만두 어때요?
너무 맛있어요.
배는 괜찮아요?
아하.
그럼 됐다. 약간 중국 느낌의 미세하게 향만 날 정도 넣고 소금이랑 설탕, 후추만 좀 넣고 딱 세 조각만
응, 응. 와우.
약간 오마카세 느낌으로 치킨입니다.
맛있겠다.
치킨 맛은 어때요?
끝내줘요, 진짜. 너무 맛있어. 간도 퍼펙트.
양념치킨 먹어야지, 양념치킨!
아이버스 75님 별풍선
얘들아!
얘기.
100개 감사합니다.
양념치킨 먹어야지, 양념치킨!
<laughs> 야, 용형님 목소리 다급해진 거 맞?
양념치킨! 잠깐 기다려봐. 양념치킨 먹어야지, 양념치킨!
양념치킨 먹어야 돼. 우리 대공님 지금 열심히 먹고 있어. 우리 대공님 먹는 거 끊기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천천히 먹어요?
<laughs>
천천히 오래 먹는 스타일이구나.
에? 네, 맞아요.
천천히 오래 드시는 스타일이구나. 아.
<laughs> 아, 용형님 오늘 재밌겠다.
<laughs>
<laughs> 와, 너무 맛있어.
우리 대공님이 맛있으면 됐다.
그는 진정한 요리사야. 맛있으면 됐다니. 와우. 와우. 와, 미쳤어. 개맛있어 보여. 잘 먹겠습니다. 미친 나 맛있어.
<laughs>
<laughs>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그래갖고 요리해달라고 이렇게 찾아오면 안 돼. 나 바빠.
<laughs> 와우.
다음 거는 칠리 새우. 이것도 기가 막힌 맛이거든요, 여러분.
야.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요리 이제 다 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네.
오늘 요리 안 끝나요. 아니, 탕수육 먹고 식사도 먹어야죠, 여러분.
아, 와우.
식사도 먹어야지. 맞잖아. 맞지? 맞지? 식사 먹어야 돼요.
원래 계획에 있던 거죠? <laughs>
아, 탕수육 쉽게 하는 거 여러분 알려드릴까요? 설탕 하나, 식초 하나, 물 하나 반. 이게 탕수육 소스 끝이에요.
아, 진짜요?
내 취향대로 하면 이제 굴소스 조금, 생강 조금 넣어주면 끝.
오, 굴소스. 여러분, 저 방금 새우 먹어봤는데 미쳤어. 개맛있어. 새우의 탱글탱글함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예. 덴뿌라로 판 메뉴거든요. 덴뿌라. 탕수육은 복먹.
와우.
복먹 탕수육입니다.
와. 부쿠키 1kg 늘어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이제 요리 다 떨어졌는데. 아, 만두 만들어줘야 돼. 아니야. 식사.
제가 많이 먹는 편이어도 이 정도면은 3명이서 먹어야 될 양이에요.
조용히 해. 요리는 끝나지 않았어.
이 사람 요리 못하게 빨리!
볶음밥 먹으면 진짜. 아니, 그 남은 거 싸가면 되잖아.
아, 미치겠다. 진짜.
혼자 살아요, 같이 살아? 혼자.
엄마랑 같이 살아요.
아니, 그 어머니한테 같이 드리면 되겠네.
<laughs> 우리 엄마도 먹으면 좋긴 해.
아니, 볶음밥. 아니, 한 입만 먹어봐, 한 입만.
<laughs>
무림 고수들이 나중에 요리사 하는지 알겠죠?
아하.
<laughs>
이거 싸가가지고 또 먹을 수 있다는 게 찐 행복인데.
하지만 코리안 디저트는 먹어야 된다.
코리안 디저트가 뭐예요?
볶음밥.
아, <laughs> 야. 와우. 미친. 잘 먹겠습니다.
아, 끝났다.
방금 요리가 끝났다고.
아이쇼크림님 추천 100개 감사합니다.
야, 돈이나 벌자.
와, 저 진짜 농담 아니고 여러분. 제가 먹어본 볶음밥 중에 최고예요. 용의 눈물. 귀하다, 귀하다.
대공님을 위한 춤 풀코스.
화끈한 디너쇼. <laughs> 저희 눈덩이들이 고마움의 표시하는 거예요.
아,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그죠, 그죠. 사람이 넋이 나갔어요.
뭐야?
<laughs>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
내 카메라가 죽었어.
진짜.
잠깐, 카메라가 죽었어.
야, 카메라가 죽었어. 잠깐만, 카메라가.
부쿠키님 맛있게 드셨나요?
밀가루 못 먹은 지 10년. 만두, 탕수육, 치킨, 칠리새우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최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말랑콩떡이 시간입니다. 그거 내 outro 쓸 거라고. <laughs>
나는 말랑콩떡 얼리면 아이스콩 구우면 구운 또 뭐더라 맛있겠다.
말랑콩떡, 얼리면 아이스 콩떡, 구우면 구운 콩떡. 뭐더라 맛있겠다. 나는 말랑콩떡, 얼리면 아이스 콩떡, 구우면 구운 콩떡.
나는 말랑콩 얼리면 아이스콩 구우면 구운
배고프다.
배고프다.
<laughs>